안녕하세요. 그루입니다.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 하반기 솔로이신 분들 하반기에 연애운 어떻게 흘러갈 건지 보려 합니다. 보통 그 카드를 두고 번호를 두고 고르는 형식이 아니라 그냥 한 분 한 분 셔플 다시 하면서 보려고 하는데요. 번호만 먼저 골라주시고 번호에 따라서 셔플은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우리 꼬맹이 카드 예쁘게 하나 골라서 찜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1번 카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1번 고르신 분은 연애운 자체가 조금 힘들게 들어오시네요. 이분은 연애할 상황처럼 여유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지금 누군가를 좋아해도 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다가가거나 먼저 뭔가 말을 한다든지, 그리고 연애 상대가 들어와서 나를 좋아한다 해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지금 상황 자체가 이별한 지 얼마 안 되셨다든지, 이별해서 시간이 좀 지나도 아직까지도 예전의 사랑을 다 갖고 계신다든지, 그래서 많이 지쳐있고 힘든 상황처럼 보이세요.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일적으로 지친다든지 머리 아픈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처럼 보여서 연애를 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이나 여유 자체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대방도 지금 너무 지쳐있는 우리 1번 분을 보면서 저 사람 사랑하고 싶다, 연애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사실은 안 들 것 같아요. 근데 하반기 완전 뒤쪽으로 가서 12월쯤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조금 여유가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왜 사람이 생기지 않지? 뭐 연애운이 들지 않지? 고민하실 필요가 없이 지금은 본인의 마음 단돌이 잘하시고 마음 편한 길, 내가 좀 어떻게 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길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마음이 편안해질까? 그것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싶어요. 그래야지만 하반기에 완전 끝자락 12월, 11월에 돼서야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면서 연애할 감정이 생기시고 그 편안한 자태를 보면서 상대방 분께서 조금 다가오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들어오는 상대방의 모습이신데요. 상대방께서는 우선 연애한 지 오래되신 분 같아요. 그러니까 이별하시고 오랫동안 계셨던 분처럼 보여지시고요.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조금 희망적이거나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뿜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좀 굉장히 침착하고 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약간 다크한 느낌이 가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천진난만하고 뿅뿅뿅뿅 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실 우리 1번 분에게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요. 우리 1번 분 자체가 조금 많이 다운이 돼 있으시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 자체도 조금 차분하고 정적인 분이 들어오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는 어쨌든 연애운은 시작되나 마지막 12월, 그리고 조금 빠르다 해도 11월에 시작될 모양이니까 들어오시는 분, 조금 침착하고 차분한 분 눈앞에 나타나신다면 연애 그렇게 시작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2번을 선택하신 분 연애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 너무 재고 따지세요. 누가 들어와도 뭐 저 사람 나 정말 사랑할까? 오래 갈까? 막 고민하시는데 오래 갈까 고민한다고 해도 오래 갈 수 있을 것이며 뭐 아무 생각 없이 만난다고 해도 또 오래 갈 사람들은 오래 가요. 그래서 그냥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사귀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근데 너무 고민을 한다 해도 어차피 오래 갈 사람 다 오래 가고 만나는 동안에 내가 잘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상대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해도 또 바꿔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만나서 정 아니다 싶으면 사실은 이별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겉만 보고 몇 번 만나보고 사실은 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뭐 10년, 20년 산 부부들도 하다 하다 안 되면 결국은 이혼하거나 뭐 헤어지는 경우도 사실 많잖아요. 그래서 이별이 무서워서 너무 도전을 못하는 것은 조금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좀 용기 있게 너무 재고 막 다 따져본들 사실은 직접 또 대응하면 달라요. 그러니까 좀 그런 모습들이 있으니까 미리 어림짐작해서 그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막 판단하려고 해도 그거는 좀 미숙하다 싶으니까 먼저 좀 용기를 내고 아, 다가와도 좋다라는 뉘앙스 비춰주셔야 되는데 자꾸 너무 겁을 먹고 마음을 차단하거나 다가오지 마, 나 무서워, 나 여기까지만 할 거야, 자꾸 그렇게 하시면 연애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결국 마지막 12월 끝자락에 가서는 희망적인 기둥 하나가 보이기는 하지만 요것 또한도 조금 미숙하다 싶습니다. 우리 2번 분께서는 마음을 조금 굳건히 먹고 본인께서 도전하지 않는 이상은 연애가 조금 하반기에 들어오는 걸 다 받아들이지 못하실 것 같아요. 누군가가 다가온다 해도 먼저 마음의 벽을 치거나 먼저 도전을 못하는 모습이시라서 이 부분은 용기가 없어서는 좀 해결되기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2번 분에게 들어오는 분은 정말 예기치 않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 짠 하고 나타나세요. 그렇기 때문에 소개팅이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뭐 생각지도 않은 장소에서 헌팅이나 그리고 급작스러운 급만남 정도로 추진이 돼 보이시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그래서 더 좀 놀라실 것 같아요. 준비가 안 되고 감정 마사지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이 사람을 순간적으로 받아들이기가 더 무서우셨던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을 조금 열어야지만 시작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마음을 좀 열어보시면 좋겠어요. 이별이 무서워서 도전을 못한다면 평생 사랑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사랑의 행복을 분명 없이 원한다면 이별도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꼭 이별이 아니더라도 만나는 동안 슬픈 것도 사실은 감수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지 마시고 좀 마음을 열고 같이 맞춰나갈 수 있는 분 같으니까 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번 분 하반기 연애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3번 분 원래 알고 계셨던 분 같아요. 원래 내 근처에 있고 나를 바라보고 있었던 사람이세요. 나하고 굉장히 편안한 감정 마사지나 교류가 충분히 있었던 사람처럼 보여지고요. 본인께서도 이 사람 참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눈여겨보고 계셨고, 상대방 분께서도 우리 3번 분을 이 사람 참 괜찮다라는 호감적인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둘 다 눈치는 어느 정도 채고 있어요. 저 사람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눈치는 채고 있는데 그 마음에 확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아직까지도 뭐 견제를 하고 있고 긴가민가 자꾸 간을 보고 있는데 이분 좋아하시는 거 맞으시거든요.
반전의 기회가 필요합니다. 서로 뭔가 확실하게 바뀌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사실은 기회라는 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는 사실은 돌아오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조금 여지를 주셔야 돼요. 꼭 먼저 다가가지 않으시더라도 먼저 슬쩍 여지 한번 남기신다든지 한 번 더 아이 컨택을 하신다든지 그 사람이 웃을 때 그냥 같이 웃어준다든지 눈이 마주쳤을 때 조금 더 길게 바라보시려고 하신다든지 그 사람이 좀 일어서거나 움직일 때 나 또한 같이 일어서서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뭐 작은 커피 한 잔을 내민다든지 그런 것도 충분히 서로 감정 마사지가 되고 조금 더 친숙해지고 친밀도를 쌓을 수 있는 행동들이니까 그런 행동들로 인해서 서로 변천이 되고 확 관계가 틀어지면서 좋은 관계로, 연인의 관계로, 친구나 동료에서 연인의 관계로 바뀔 수 있다고 하니까 다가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께서는 굉장히 사랑에 대한 노력도 많이 하실 것처럼 보이세요. 두 분이 만나게 되신다면 뭐를 좋아할지 어떻게 해줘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시고 굉장히 사랑에 정말 열심히 하실 분이기는 한데 사실은 사랑에 되게 능숙한 분은 아니세요. 아직 미숙하기는 하지만 열심히 하시는 모습에 조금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다가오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별하신 지 오래되셨거나 조금 그 외동이나 혼자 있는 스스로가 뭔가를 결정하고 굉장히 대가 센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혼자 결단력도 좋고 자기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보호해 주는 것도 아끼지 않는 거예요. 아낄 능력도 되는 거고 보호할 능력도 되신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 단단하고 스스로 잘 이겨내시는 분이 우리 3번 분에게 다가왔을 때는 모든 걸 져주신답니다. 고개를 숙일 줄 알고 아 그래 다 네가 잘했어 너 예뻐 라고 충분히 표현해 주실 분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시지만 우리 3번 분에게는 정말 다정다감하시고 모든 걸 맞춰주려고 하는 저자세로 다가오실 분이세요. 그러니까 요번에 3번 분은 아주 쉬운 사랑, 아주 안정된 사랑 시작할 운때가 들어와 있으니까 들어오시는 분하고 아주 잘 발맞춰서 움직이시면 되고요. 그 대신 우리 들어오시는 분께서 너무 저자세로 군다고 해서 우리 3번 분이 너무 기세등등하게 막 갑질을 하시면 안 돼요. 서로 밸런스 맞추는데 유념하셔야 되겠고요. 예쁜 사랑 하실 수 있을 것처럼 보여지십니다. 자, 우리 4번을 뽑은 마지막 여러분들을 위한 셔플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연애가 기다리고 있을지, 나의 연애 흐름은 어떨지, 하반기 솔로분들의 연애운.
자, 우리 4번 분 연애운 자체가 들어와 있기는 하지만 너무나 연약한 사람이고 준비 과정이 긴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시작하기 조금 힘드시겠다. 저 사람 저렇게 나를 좋아하는 것 같고 나를 저렇게 뚫어져라 보고 나한테 관심을 저렇게 보이면서 내가 조금 다가가면 흠칫 놀래거나 뒤로 쓱 빠지는 느낌이 든다든지 그렇게 약간 애매모호한 관계로 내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계실 뿐입니다. 나를 좋아한 지 좀 된 것 같아요. 저 사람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은데 고백을 안 한단 말이죠, 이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4번 분이 너무 차갑게 굴거나 너무 급진전해서 다가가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시고, 이분은 정말 아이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토닥토닥 해가면서 나도 너한테 관심이 있다, 너 다가와도 된다, 그렇게 좀 여지를 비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리숙하고 사랑에 아직은 여리고 좀 부끄러움도 많은 분 같아요. 그래서 못 오고 계시는 거지 사랑이 부족해서라기보다 그냥 상처받기 무서운 마음에서 조심스럽게 구는 행동이니까 조금 귀엽고 예쁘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랑은 언제든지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가 돼 있는 모습이기는 하나 아직까지 미성숙한, 아직은 부끄러운 수줍은 마음에서 선뜻 용기를 내고 있지 못하는 거니까 4번 분께서 조금 손을 내밀어 주시면 더 아주 쉽게 이루어지시겠죠? 자, 그렇다면 그분은 어떤 분이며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자, 힘있게 다가가시랍니다. 우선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알고 지낸 지 조금 오래된 사람이고 나에게 관심이 있은 지 좀 오래된 사람이라고 보여졌잖아요. 근데 지금 조언의 카드가 보여지기를 좀 힘을 내라, 조금 더 액션을 해라, 조금 더 다가가 봐라 라고 보여지시면서 뒷부분에서 보여지기를 저 사람은 분명 없이 그렇게 했을 때는 같이 손을 잡아줄 거라고 해요. 근데 분명 없이 말하는 건 너무 여린 사람이기 때문에 급진전해서 야, 나 너 좋아 이렇게 했다가는 이 사람 흠칫 놀랄 수 있으니까 은근히 은근하게 천천히 다가가시면 이 사람도 충분히 같이 손을 내밀어 주실 분이라고 합니다. 연결성은 충분히 있고 문도 활짝 열려있는 그림이니까 연애가 시작하기 충분하고 꽉 찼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연애의 흐름 자체도 이 사람이 아주 등락이 심해서 감정이 훅 생겼다가 훅 빠졌다가 그런 분이 아니시고 아주 차분하고 잔잔한 분이시라서 사실은 연애 자체가 막 익사이팅하게 재미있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은은하고 고운 사랑으로 되게 오래 지속하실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4번 분의 사랑 응원하겠습니다.